하루에 어, 열 시간씩 운전을 해요. 맨 끝에 이 딱 도로 끝만 보여. 그렇게 계속 가는 거예요. 거기서 오는 이제 불안감들이 좀 있었어요. 굉장히 그 불안한 거야. 그러면서 차에 쓰러졌어요. 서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계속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가슴이 답답하고 죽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서울에 와가지고 그 병명을 찾기 위해서 많은 병원을 다녔어요. 건강해. 근데도 가슴이 답답하고 막 가니까 약을 지어주더라고. 근데 그 약을 먹으니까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럼 십 년째 계속 드시는 거예요?
시에 계속 먹고 있죠. 그래서 안 먹어도 되는데 안 먹어도 불안해.
네, 세 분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유진 엠비엔 아나운서, 임주혜 변호사, 서정빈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저희가 영상을 보여드렸듯이 이경규 씨 관련 소식인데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는데 무슨 일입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경규 씨가 어제 서울 강남의 한 실내 골프 연습장에서 자신의 외제차와 차종이 똑같은 다른 차를 타고 운전을 해서 가다가 해당 차주가 차량 절도 의심 신고를 하면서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예,
확인을 해봤더니 주차 요원이 차를 헷갈려서 이경규 씨에게 키를 잘못 전달을 해줬는데 이경규 씨가 이걸 눈치채지 못하고 그대로 운전을 해서 간 경우였, 네, 그런 경우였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차인 줄 알고. 예,
그러다가 운전 도중에 자기 가방이 차에 없는 것을 보고 어, 내 차가 아니구나 싶어서 바로 연습장으로 다시 돌아갔다고 하는데요.
음, 예,
경찰도 이런 내용을 확인하고 사건을 마무리 지었다고 전해집니다.
예, 차주 입장에서는 오, 내 차가 없어지니까 절도 혐의를 일단 신고를 한 건데 이거는 해프닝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이 계속해서 조사를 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절도 사건은 단순 해프닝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절도 사건을 조사하는 과정에서요, 먼저 음주 측정이 있었는데 이 음주 부분은 반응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약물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과 관련해서 약물 운전 혐의가 적용이 되어서 추가적인 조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예. 예, 약물 운전 혐의로. 그렇다면 이 약물이라는 게 뭘 의미하는 겁니까?
일단 이경규 씨는 마약이나 불법적인 약물을 복용한 건 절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신이 술을 마시거나 다른 불법적인 약물을 복용했던 것이 아니라 감기 몸살 때문에 처방받은 감기약 그리고 공황장애 약을 먹었던 것뿐이다 이렇게 해명을 하고 있는데요. 소속사 측에서는 약 봉지까지 제출을 했다. 약물이 검출됐기 때문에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거지 다른 문제되는 일은 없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삼 변호사님, 이경규 씨 측 얘기대로 감기약이나 공황장애약 먹어도 이렇게 약물 검사하면은 양성 반응이 나오기도 합니까?
네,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제 약물에 쓰이는 그 성분들 중에서는 마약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혹은 향정신성 의약품이 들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검출이 가능합니다.
예.
뭐 예를 들면은 뭐 디히드로코데인 같은 경우에는 감기약에 쓰이기도 하고 벤조디아제핀 같은 경우에는 공황장애 약물로도 쓰이기도 하는데 지금 드린 이 생소하지만 이 약, 그 성분들은 마약이나 혹은 향정신성 의약품에 해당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이제 처방을 받아서 이런 약물을 복용한다라고 할 때 이런 검사를 통해서 양성 반응이 나오는, 나오는 것은 뭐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경규 씨 측에서는 이게 몸이 아파가지고 약을 먹었는데 이게 약물이라고 표현되니까 약간 좀 오해가 불러일으켜서 좀 억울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경규 씨의 상태가 이렇게 약을 매번 먹어야 될 정도로 지금 안 좋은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이경규 씨가 오래전부터 방송을 통해서 자신이 공황장애를 앓고 있다 이런 내용을 수없이 고백을 해왔는데요.
어, 예.
약 십 년 전쯤에 첫 증상이 발현이 됐다고 해요. 예능 촬영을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고 숨이 막히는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그 이후에 십 년째 정신과 치료를 받으면서 약을 처방을 받아서 복용을 하고 있는데 하루라도 약을 먹지 않으면 증상이 나타날 정도라고 합니다. 방송에서는 굉장히 호탕하고 가끔은 버럭할 정도로 센 이미지를 가진 이경규 씨지만 이런 내용을 고백하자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랬죠. 그러면 이- 임비라 변호사, 앞서 약물 운전 혐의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렇다면 이런 약물을 복용하고 운전을 하는,
처벌 규정이 존재합니다. 이제 도로교통법에 관련된 규정이 나와 있는데요.
예.
도로교통법 사십사 조를 보면 약물 등을 복용하고 정상적으로 운전이 어려울 경우에 운전을 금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물을 처방을 받아서 복용을 했다고 해도 뭐 졸음을 유발하는 그런 약이라던가 어떤 중추신경에 작용을 해서 정상적인 판단을 좀 어렵게 하는 그런 약물을 복용을 했을 때는 운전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 규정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예.
물론 이경규 씨 측에서는 단순 해프닝이다, 처방받은 약을 복용한 것에 불과하고 이 약을 언제 먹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용량을 먹었는지에 따라서 그 간이 시약 반응에서는 약물이 양성이 나올 수도 있겠으나 추가적인 조사는 필요한 상황이고 해프닝이다라고 지금 소명은 하고 있지만 이제 엄밀하게 본다면 정상적인 운행이 곤란한 상태였다면은 도로교통법에 위반되는 행위는 맞다라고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예. 음. 아, 그래요? 예. 근데 서 변호사, 이경규 씨 얘기대로 하루 매일 먹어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런 상황이라면, 이런 환자라면 아예 운전을 못 하는 거네요, 그러면?
어, 사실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예.
이제 규정을 봤을 때 좀 애매한 지점이 있긴 한데 이렇게 약물을 매일 처방을 받아서 투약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운전이 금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그것과 더불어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상태까지에 이르러야 운전이 금지가 되는 건데 사실 기준이 애매하다 보니까 문제는 어느 정도까지의 약물 복용이 허용이 되는지 또 이런 것들은 약물별로나 혹은 시간별로 또 개개별로 차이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괄해서 이렇게 복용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운전을 할 수가 없다라고 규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현 상황에서는 보다 안전하게 약물을 복용하고 또 운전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결국엔 담당 전문의와 상담을 하고 또 본인이 최소한의 그런 약물 투여 이후의 시간을 확보한 이후에 운전을 하는 것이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음. 예.
이런 사실 뭐 저도 처음 알았는데 이런 거 처음 아시는 분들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임 변호사님, 얼마나 위험하고 위험하니까 이게 법으로 안 된다고 금지 조항을 만들어 놨을 텐데 위험한가요?
그렇죠. 신경안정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신경을 좀 차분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그에 따라서 졸음을 유발한다는 그런 부분들이 과학적으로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렇다면 운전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상태가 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진통제 같은 경우에도 결국 중추신경에 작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지럼증 같은 부분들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음,
갑자기 어지러워진다면 이 역시도 정상적으로 주행을 하지 못할 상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굉장히 요즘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식욕 억제제입니다.
예, 예,
식욕 억제제를 이제 복용을 하게 되면은 이 역시도 정상적인 판단을 좀 곤란하게 할 수 있는 환각작용이 있다라는 얘기도 전해지고요. 이 역시도 어떤 졸음을 유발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식욕억제제 복용하고도 바로 운전을 할 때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또 우리가 흔히 감기약 같은 부분들은 복용을 하게 되는데 몸이 너무 안 좋다고 해서 감기약을 좀 무분별하게 섞어서 함께 복용을 한다거나 일반적으로 이제 물과 함께 복용을 하라고 투약 지시를 받게 되는데 뭐 커피나 다른 다량의 카페인 음료 같은 부분과 다량의 감기약을 함께 복용하게 되면은 어떤 이상 반응이 올지도 모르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아, 예.
그렇다면은 정상적인 주행, 운전이 나도 모르게 곤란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는 필요해 보입니다.
예. 사실 이경규 씨 뭐 경찰 조사 결과는 뭐 끝까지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동안에 본인 관리에 철저한 걸로 유명했잖아요.
맞습니다.
예.
연예계 데뷔 이래 사십사 년간 어떤 스캔들에도 휘말린 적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없었죠. 예.
본인이 직접 여러 방송을 통해서 롱런 비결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연예계 대표 애주가로 알려져 있지만 술은 집 근처에서만 마신다고 하고요. 과하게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려고 하지 않는다. 이런 철저한 관리를 얘기를 했습니다. 후배들에게 밀리지 않으려고 목욕탕에서까지 게스트를 섭외하는 등 지치지 않은 열정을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어. 예. 그러니까 이 변호사 이게 결국은 경찰이 어떻게 조사를 결론 내느냐에 따라서 여파, 영향이 좀 가늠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경규 씨 측에서는 충분히 소명 자료를 제출할 것이라고 봅니다. 어떤 처방전 같은 부분들이 다 남아 있을 것이고요. 직전에 언제 약을 복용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미 수사기관에 전달을 했으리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과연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할 수준이었는가, 아니면 단순히 이 양성 반응이 나올 정도로 좀 이 시험을 한 직전에 약을 복용했다거나 아니면 용량이 좀 과도했던 것은 아닌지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가려질 수 있으리라고 보거든요.
음, 음, 예,
일단 이 차량 절도 관련된 부분은 단순 해프닝, 그러니까 절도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었고 단순히 일종의 사고 같은 부분이었다라는 점이 입증이 되었다면은 앞으로 진행되는 이 약물 양성 반응에 대한 수사 결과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지만 이경규 씨가 어느 정도로 성실하게 소명하느냐에 따라서 잘 마무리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